바릅니다. 근데 제가 꼼꼼하게 지금 머리 방향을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천천히 하는 거예요. 손님한테 이렇게 보면 손님 궁둥이 아파 죽어요. 두 번 할 것도 안 와요. 너무 오래 걸려버리면. 저는 아주 조금, 쌤, 이렇게 될 건데, 고객님. 어때요? 꿈이었죠? 예. 예를 들면 컬 필요 없죠? 응. 이렇게 살짝 꼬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모발 우리 미용사는 알잖아요. 컬 나와도 예쁘지 않다라는 것. 근데 여기다가 또 의외로 또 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한번 헹구고 들어가면. 원장님 가면 나도 갈 거예요.
네?
원장님 가면 나도 갈 거라고. 제일 가까운 사람 못 들고. 지난주 손질이 좀 어땠어요?
여기가 너무 쭉 뻗어가지고.
아, 그날 제가 일부러 막 땡겨버렸더니, 그죠? 거기만. 그러면 안 된다고. 그죠? 그거만 여지였다니까요.
여기는 괜찮았어. 뒤에.
손질이 좀 편하죠? 안 편해도 예, 그렇게 대답해야죠. 가끔 가다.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강사가 얘기했던 반대로 대답해갖고 얼굴 빨개지게 만들어 놓고 당황하게 만들어 놓고. 보세요. 제가 봐도 컬이 안 걸리는 모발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런 볼륨까지도 컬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걸 이제 아주 강한 컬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오히려 이렇게 잡아주고 굵은 노트를 이렇게 잡아주면 예뻐요.
좀 볼륨을 더 좋아하죠. 뿌리 볼륨.
그죠? 예. 뿌리 볼륨을 살려놓으면, 그러니까 뿌리 볼륨이 안 사른 상태에서 늘어진 컬은 안 예쁘지만 오히려 뿌리 볼륨이 사른 상태에서 늘어진 컬은 예뻐요. 자, 그리고 뿌리 볼륨이 필요 없는 부분은 약을 뿌리 가까이 바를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끝에 쪽에 빨리빨리 발라서. 자, 여기까지만. 딱. 선생님 어때요? 이 뿌리 볼륨만 살려놔도 이렇게 확 달라지죠. 그죠? 근데 볼까요? 이게 다 살려 있어요. 약으로 벌써 이거 보세요. 이 파마약 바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다니까요. 이게 1차 도포. 이게 지금 현재 다 돼 있잖아요. 어느 방향으로 가도. 처음에 이렇게 도포가 딱 돼 있으면. 자,
타임 같은 경우는.
타임? 아, 그러니까 이 가는 모발은 약이 도포되는 시간이 절대로 짧으면 안 돼요, 원장님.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뿌리 볼륨이 필요 없죠. 그죠? 이런 부분들은. 자, 그래서 약의 양을 조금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발라서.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약을 갖고 컬을 걸려고 하다 보면 점도 때문에 안 먹어요. 1차 도포만 얘로 빨리빨리 가세요. 큐티클 열어주는 쪽만. 그리고 큐티클 열어주고 빠르게 물약으로 연화를 빠르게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원장님들 가져온 약 중에 물약 치호 좀 주세요. 예, 물약 치호. 로토파마 치호.
원장님, 이렇게 손상된 머리를 다른 데서는 산성으로 해갖고 그러잖아요.
아, 근데 이게 산성펌제로 지금 현재 연화펌이 나와야 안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네.
근데 이 모발은 안 나와요.
산성 펌제로 펌이 안 나온다고요?
아니요, 연화펌, 로또, 일반 로토펌이나 직펌에서는 나오는데 헹궈서 하는 펌 100% 다 늘어져요.
네.
근데 처음부터 저는 이따 헹구고 나서 산성펌제 들어갈 거라고요. 처음부터 들어가면 오히려, 그러니까 완벽하게 컬도 조금 더 가져가고 싶은 거죠. 그 방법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두 가지 연화를. 이런 쪽은 안쪽 뿌리 볼륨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조금 늦게 발랐으니까 약양을 조금 많이 발랐어요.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크림약하고 물약하고 약이 정확하게 이 아이는 내가 도포하고 싶은 분에 도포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물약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다 흘러내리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이 부분을 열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물약으로 순간적으로 침투 속도를 좀 빨리 해서 연화를 좀 더 보자라는 거죠. 이제 이게 이제 1차 도포죠. 잠깐만요. 여기 볼게요. 정제수 에탄올아민 치료 됐네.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도포해서 지금은 요 뿌리는 살려서 더 이상 약 바를 필요가 없어요. 요 정도 살리면 로트파마 약도 다 돼요. 그럼 컬이 걸려야 될 부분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여기도 컬 필요 없어. 딱 여기라고요. 그 부분만 연화를 줘보는 거죠. 근데 그쪽에 물약을 이렇게 크림약을 발라서 약의 침투 속도를 느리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얘를 바를 때는 어떻게 컬이 좀 제일 많이 가질 부분들. 자, 이렇게 바르는 거죠. 절대로 안 자지러지겠죠. 이렇게 바르면. 끝에 쪽도 밀려 들어오는 정도만 이렇게. 뿌리 필요 없고, 너무 끝에 쪽도 필요 없고, 중간 쪽에 잡아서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정도. 자지러질 일이 없겠죠. 그래 처음부터 열펌 그려놓고 이걸 자꾸 바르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다 크림약 바르면 모발이 견딜까요? 못 견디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이 또 물약을 발라보면 파마 자체가 나오질 않겠고. 그러니까 이 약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지금까지 뿌리를 살려주고 열펌약으로 열어준 거죠.
그리고 조금 이따 이제 다시 재도포할 때는 순전히 얘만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물, 치료, 물약.
어떤 거요?
예. 그러면 뭐 안전하게 이렇게 약을 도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아마 우리 원장님들 이렇게 가는 모발, 또 이렇게 멋내기 염색한 모발, 이렇게 여유롭게 파마할 수 있는 대포 키우면 돼요. 불안하잖아요. 한시도 그냥 끝날 때까지. 네, 고객이 가실 때까지 불안하잖아요.
컬 걸 때는 치오로 다시 하는 거고 필 때는 아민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머리 결이 좋으려면 확실히 아민이 훨씬 더 낫고 유리하고, 아민도 컬이 안 걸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컬은 누가 뭐래도 치워져. 그러니까 헹궈 놓고 나서 그래도 연화 정도를 보고 그래도 컬을 조금 더 걸어야 되겠다 싶으면 시스템 아민보다는 저는 무조건 또 요 치오 이하를 바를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이 로트펌약 치오를 바르면 늘어지는 건 100%죠. 그래서 열펌약을 이렇게 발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1차 도포할 때, 2차 도포할 때 지금 모발에 맞는 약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연화가 되어 있는 상태. 그 모발에 맞는 약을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열펌약이었으니까, 열펌이니까 디지털 하려고 생각을 했으면 끝까지 열펌약만 바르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르자마자 자지러지고.
네.
지금 현재 이렇게 자지러지지도 않고 마음대로 발라도.
섞어서 써도 된다는 거는 생각을 못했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물 섞지 말고 파마약을 섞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같은 약으로.
같은 회사.
그러니까 이렇게 로트 펌약 갖고도 이렇게 아이론이 된다라는 걸, 그 다음에 열펌이 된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걸 깨는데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아니면 매직약하고 그냥 치오랑 섞어갖고 바르는 거예요.
처음부터요?
네.
아, 그래 놓으면 골고루 연화가 안 되고, 예, 첫 번째는 빨리 뿌리를 살리는 쪽으로만 빨리 가고, 이렇게 한 번 더 재도포하는 게 아주 안전하게 가요.
잘
그러면 뿌리를 안 살려도 되는 머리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때는 그냥 원터치로 조금 더 약을 얼른 발라놓고, 두 번째, 예, 바로바로. 그때도 이제는 한 번에 바르려는 생각 하지 마시고요. 나눠서 조금씩 자주 바르려는 생각만 하세요. 그러니까 파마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게 데미지가 덜하다 이 말씀이죠.
어떻게든지. 그죠? 근데 이렇게 지금 우리 원장님도 보세요. 처음에 약을 발라서 지금까지요. 한 30분이 지났잖아요. 이 모발 30분 약을 이렇게 도포할 생각을 못 했잖아요. 지금 견디잖아요. 다시 재도포해도. 재도포해도 아무 문제 없이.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바르고 싶잖아요. 안 돼요. 지금까지 그게 안 됐단 말이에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죠. 할 수 있는 방법을. 아, 우리 고객님, 저 인간적인 부분을 찾았네. 아이고, 뒤쪽은 많이 떠서놨네. 그 모발이 위에 쪽이 떠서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발라주고, 역시 예죠. 다시 꼼꼼하게 이제 지금 끝 모발 쪽을 부족한 부분 이렇게 펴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펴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보세요. 그거 발랐더니 발라도 확 돌아섰잖아요. 우리 여기다 더 바르는 즉시 이제 그냥 가요, 이 모발. 그냥 조금 더 한 번 더 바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이제 안정적으로 연화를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이 빗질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빗질 하셔야 돼요. 빗질 안 하고 어떻게 이걸 약을 바를 수가 있겠어요. 전체를 쓸어내리는 빗질 하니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막 손바닥에 놓고 이렇게 빗질합니다. 자, 원장님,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아니, 아니, 잘 모르겠어요.
지난주 다 그러셨어요. 어려워 죽겠대요. 쉬우려고 왔더니 더 어렵다고. 절대 쉽질 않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데미지는 확실히 없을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이렇게 안정적으로 연화를 갈 수 있잖아요. 아이고, 우리 원장님들 이 모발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보세요. 여기 뿌리는 PPT 있죠? 이거 보세요. 지금 전체가 다 이랬다고요. 이거 보세요. 여기다 조금 더 발랐으면 여기 때문에 벌써, 그죠? 씻으러 갔어야 돼요.
근데 이런 모발은 클리닉 하지 말고 그냥 바르고 나중에 클리닉 해라는 거죠.
아, 처음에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테스트를 해야죠. 테스트를 하고 이런 부분은 아예 처음부터 파마 약을 바르면 자지러지니까.
네.
근데 저는 이렇게 그 전처리 조금 이런 부분을 좀 하고 하셔야 돼요.
처음에 약 바르기 전에.
그렇죠. 다 찾아내서.
아니면
차라리 파마 안 나오는 게 낫지. 이거 오히려, 그죠? 이거 보세요. 조금 진정이 됐죠? 요즘 인터넷에 보면 뭐 녹은 머리를 파마한다고 그 자리에서 걸어놓고 걸렸죠? 걸려서 뭐 할 건데? 내일 샴푸하면 또 다 풀어지네. 다 풀어, 더 난리 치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리 원장님 저 크림 타입 트리트먼트 있죠. 다음에 약 바르면 안 돼요. 이렇게 발라놓고 약이 못 들어가요. 크림 타입 트리트먼트. 크림. 그걸 발라야 돼요. 여기.
들려요 지금?
예.
PPT보다 더 크림 타입이 나은가요?
그러니까 PPT를 넣어주고 크림 타입 같은 경우는 그 피막 형성이 돼서 약이 침투를 못하게.
PPT를 뿌리고.
예. 뿌려놓고. 그러니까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약을 도포해도 약이 안 먹게 만들어서 그런 처리가 필요한 거죠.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지. 약 바르면 막 자지러지는데. 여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그 차이가. 근데 아까부터 그 부분이 계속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지러질 땐 이렇게 살짝 PPT를 도포하고. 여기는 우리 모발 망가지면 내가 다 만들어 놓은 거 되니까 차라리 컬이 안 나오게 이렇게 바르는 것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 이 먼저 도포되어 있던 약들이나 잔류하는 이 알칼리들, 이 아이들이 싹 걷어내는 거예요. 보세요. 칼라가 싹 빠져나오죠? 벌써 연화가 다 돼서. 그리고 이제 다른 데 시간 맞춰 나가는 거죠. 아, 파마 힘들어요. 이걸 그냥 우리는 열 처리를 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연화 빨리 한다고. 열 처리 있으면 죽었죠. 벌써 맞죠? 요즘 차라리 미용사 머리 만지는 게 편하더라고요. 오히려 옛날에는 미용사 머리가 많이 손상이 돼 있었거든요. 안 그렇더라고요. 요즘 의외로 더 손님 머리도 더 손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아, 어떻게 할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더 물약을 보세요. 여기도 약 조금 더 바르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양쪽 사이드 쪽에도 좀 그러네. 양쪽에 블롭이. 그래서 항상 이렇게 뿌리는 PPT를 앞으로는 파마하실 때 꼭 옆에 두고 가셔야 돼요. 오. 자, 이제 답이 나왔네요. 쟤만 발라도 모발이 못 견디니까 얘하고 이제 PPT하고 약간 혼합을 좀 해서. 그래도 지금 요거 갖고는 파마 어린 반 프로도 안 나오잖아요. 그죠?
보내드릴까요?
아니요? 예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 그거 지금 몇 대 몇이에요? 그것만 섞으려고. 이게 몇 대 몇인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게? 그리고 그거